청춘아, 오늘이 생애 가장 젊은 날. 동의명가 침향단, 이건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나 드셔보세요.
그 귀한 침향이 무려 이십이 퍼센트. 거기에 생명력의 상징 녹용에 참당귀, 복분자, 산수유 등 총 스물다섯 가지 재료를 황금 배합. 숙성 발효 동의명가 침향단 프리미엄.
이상백이 선택한 동의명가 침향단, 젊게 살자고요. 젊게 살자고요. 청춘아!
동의명가 사상 최초 동의명가 침향단 프리미엄을 팔십 환 두 박스에 소중한 분과 함께 하시라고 사십 환 한 박스 더, 총 백이십 환 무려 사 개월분을 드립니다. 여기에 추가 사은품까지.
이상백이 선택한 동의명가 침향단, 지금 전화 주시면은요, 특별 혜택. 지금 전화 주세요.